부산 맛집 안락동에 박해윤 통영 해물밥상. 이거 지금 소개해서 잠깐 와서 점심을 먹었는데요. 맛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부산 여행 이렇게 가셨을 때 요 박해윤 통영 해물밥상 내비 찍으면은 찾아오실 수 있겠습니다. 여기 저 해물밥상 저 기본이 16,500원이더라고요. <laughs> 이 식사를 하시고 여기 이제 동피랑 카페에서 또 차 후 식사하시면은 이제 메뉴가 할인이 되네요. 야, 요 조경도 잘 해놨네. 요 분재 기가 막히네.
응. 딸내미 전화해.
여기 분재를 엄청 잘 해놨네요. 이렇게.
누워서 살아라 하루 종일. 응? 어, 갔는데 깜빡 잊고 동영상.